꼭 눈썹 모양 같아. 얄미워. 듣지 마. 아이고, 깜짝 놀랐어. 왜 얄미운지 알아? 새벽에는 그렇게 뛰어다니고 엄마 잠 못 자게 하고. 지들은 이렇게 자고 싶을 때 품에 파고들어갖고 자고. 호두, 무슨 말인지 알아? <laughs> 귀여워. 아이, 이쁜 짓 할 거야. 안 얄미워. 안 얄미워. 귀여워. 귀요미 한 마리 더 추가할랑갑다. 응? 어이구. <laughs> 크림이 잘 잤어? 크림아.